정종혁님 보호자 정범균님 맞으시죠?
네, 맞는데요.
축하드립니다. 정종혁님이 저희 회사 아이돌 오디션에 합격하셨습니다.
정종혁은 우리 아빠인데?
이거 아빠라는데 어떡합니까?
일단 웃으라, 웃으라, 웃으라.
아니, 아버지가 육십이 넘으셨는데 아이돌이 돼요?
빨리 수습하라 이거.
제? 아이, 가능합니다. 이 팀 리더는 칠순입니다.
니 뭔 말이니?
아니, 거기 아이돌 그룹 이름이 뭔데요?
어, 저기 그 방탄소년단 뒤를 이을 연금탄 소년단.
니 미쳤니? 니 이런 그룹이 어디 있니? 씨, 연금 왜 타니 아이돌이? 미치겠다 씨.
아니, 그런 그룹이 있어요?
어, 이거 의심한데 어떡합니까?
웃으라, 웃으라, 웃으라.